남자들의 취향을 저격하는 목걸이들을 소개합니다. 써지컬 스틸부터 힙합 스타일까지 다양한 디자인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심플하면서도 멋스러운 와이티지 써지컬 스틸 체인 목걸이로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빈티지한 디자인이 돋보이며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데일리 아이템입니다. 단돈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남성미를 더해줄 뉴 스타일의 구슬 가죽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시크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목걸이를 십오 퍼센트 할인된 만 천 원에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남성 목걸이를 찾으세요. 한솔템 써지컬 스틸 스틱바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지금 바로 당신의 멋을 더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온더밸류 남자 스틱바 레이어드 목걸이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써지컬 스틸 소재에 세련된 두 줄 체인이 더해져 단돈 구천구백 원에 당신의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기회. 칠십육 퍼센트 할인의 행운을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Leo Virtue 티타늄강 목걸이 팔찌 세트. 심플하고 럭셔리한 디자인. 사십사 퍼센트 할인된 만 구천육백 원에 득템하세요. 힙합 스타일을 즐기는 당신에게 고급스러운 데일리